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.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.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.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세요. 5위입니다. 파스텔톤 와플 디자인의 부드러운 주방행주 4개. 지금 56% 할인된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산뜻한 크림 컬러로 주방 분위기를 밝게 연출하고 넉넉한 사이즈로 실용성까지 갖췄습니다. 4위입니다. 안동산약마을의 햇살 가득 머금은 햇마씨앗 영여자 5kg 넉넉한 용량을 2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싱싱하고 깨끗한 햇마씨앗으로 건강한 식탁을 만들어보세요. 3위입니다. 헬로키티 레이저 티스푼 4P 세트. 사랑스러운 손님맞이와 선물로 딱 40% 할인된 가격으로 7,200원에 만나보세요. 깜찍한 헬로키티가 당신의 티타임을 더욱 즐겁게 해줄 거예요. 2위입니다. 깨끗함을 책임지는 일본 제조 싱크대 청소솔 1+1 9,800원에 2개 득템하세요. 싱크대를 더욱 위생적으로 관리하고 산뜻한 주방을 만들어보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1위입니다. 싱싱함이 가득. 가락시장에서 온 적로메인 상추 1.8kg에서 2kg 박스 판매. 신선한 채소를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건강한 식탁을 위한 선택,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